컴퓨터 청소하는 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. 피씨 클린 이런 거 말고요. 본체 먼지 털어내고 그런 것 말입니다. 컴퓨터 산지 일 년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슬슬 청소해볼 때도 된 것 같아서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주위에서 듣기론 컴퓨터 가게 가면 먼지 제거하는 스프레이도 있다고 하더군요. 그것도 살 의향이 있고요. 어쨌든 컴퓨터 빠른 속도 유지하고 오래 쓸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신뢰할 수 있는 청소법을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제대로 된 답변 기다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분리를 하실 순 있지요. 그거면 충분합니다. 방법은 이렇습니다. 그님이 말하는 압축 공기인 디알 팔십팔입니다. 참, 그리고 컴 구입하는 곳에 가시면 청소도구 세트도 있습니다. 그것을 구입하면 오래 사용합니다. 일단 분리 후에 솔로 잘 털어줍니다. 아니면 압축 공기로 잘 불면 됩니다. 뜯는 것이 번거롭거나 그러시면 일단 압축 공기로 구석구석 먼지를 불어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진공청소기를 옆에서 돌리면 먼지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시면 청소 끝입니다. 다 뜯어서 하시는 것은 핀이 휘어질 수 있으므로 초보자에게는 비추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